조금 부딪힐 수도 있는 운을 가지고 계셨지만은 그래도 조금 상승세의 기운이에요.
어.
근데 내년은 올해보다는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는 기운이 있어요. 그래서 인기몰이를 조금 더 많이 하실 것 같아.
어.
어, 근데 약간은 아직은 인생사에 고력이 조금 남아 있으니까 꼭 돌다리도 두들기고 가야 된다.
어. 예.
어, 이런 충고를, 조언을 조금 드리시고, 드리고 싶고요.
네. 네.
음, 제가 볼 때는 일단은 보호 본능을 일으키는 분이야, 팬들한테.
맞아요.
그래서 엄청난 사랑을 받을 것 같고 골수 팬들이 참 많을 것 같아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작두정 김민입니다.
미스터 트롯이라는 경영 프로그램에서 네, 일 등은 한, 한 트로트 히어로 바로 우리 임영웅 예, 일 등을 했어요.
아, 네네. 일 등. 네.
그분의 사주를 제가 선생님께 드리고요.
네.
내년 운세를 선생님께서 봐주시는 거예요.
음, 네.
어떨지.
네. 아, 그년법서사 해쌍년으로는 경자년 해운년 옳습니다. 하나 대신 지하 대신 바쁜 나라 예수 대신이고 후레주레 벼락 대신 만신 만명 천안 대신 할머니 다른 명도 대신 상신 대신 도당 대신 창준 대신 이달 대신이야. 파리공주 만유 대신 역 대신 할머니자를 사회를 받으시고 한마디 공세 오른 공세 내리셔서 온곡 건강시켜주세요. 어. 임영웅 씨.
네.
음. 올해는 올해는 기운이 굉장히 좋았다.
음.
어, 올해는 충이 있어서 이리저리 조금 부딪힐 수도 있는 운을 가지고 계셨지만은 그래도 조금 상승세의 기운이에요.
네.
근데 내년은 올해보다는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는 기운이 있어요. 그래서 인기몰이를 조금 더 많이 하실 것 같아.
어.
어, 근데 뭔지 모르게 이분 같은 경우는 사주가 크게 대성할 사주도 있지만은 열심히 갈고 닦아야 돼.
어. 예.
아직은 인간의 고려, 금전의 고려, 어, 또 건강의 고려, 또 사람들과의 관계, 요런 액땜을 할 게 조금은 아직 남으셨어요.
네. 네.
하지만은 지금 이만큼 위치에 계시기 때문에 어떻게든 잘 헤쳐는 나가실 것 같습니다만 사람을 잘 만나야 될 것 같아요.
음.
예를 들어 계약서를 쓸 수도 있잖아요.
네.
아니면은 엔터테인먼트 계, 기획사나 이런 게 옮기실 수도 있, 있, 있을 때 그런 거를 잘 따져보고 굉장히 조심조심 안전하게 어, 잘 따져보고 가야 된다 이런 소리가 나오시고, 내년에 이분 같은 경우는 모든 거에 조금 조심을 해야 돼.
네.
운이 나쁘진 않아요. 인기나 이런 걸로는 운이 조금 많이 들어와 있는 캐 들으시지만은 사람이나 문서에 관해서 굉장히 얽힐 게 좀 있다 그러시니까 뭔가를 꼭 짚고 넘어가야 되는 사주예요.
네.
그리고 관상학적으로 보셨을 때 음, 아까 제가 사진을 살짝 보기는 했는데 요쪽이 약간 꺼지신 분들이 있어요.
네. 네.
그 부위를 조금 뭔가 살을 좀 찌우든가 하셔갖고 채워 넣으시면 더 좋지 않으실까 싶어요. 어. 근데 지금 굉장히 활성화되는 기운을 갖고 있으셔서 동서사방으로 어, 움직일 기운이 있으시고, 만약에 이 코로나가 끝나고 나면은 다른 해외 진출도 나쁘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네. 네.
약간은 아직은 인생사에 고력이 조금 남아 있으니까 꼭 돌다리도 두들기고 가야 된다. 어, 이런 충고를, 조언을 조금 드리시고, 드리고 싶고요.
네. 네.
음, 제가 볼 때는 일단은 보호 본능을 일으키는 분이야, 팬들한테.
맞아요.
그래서 엄청난 사랑을 받을 것 같고 골수 팬들이 참 많을 것 같아요.
지금 미스터 트롯이라는 어, 영화가 제작이 된다고 해요.
네. 네. 어, 재밌겠네.
그러니까 뭐 누군가를 뭐 역할을 맡아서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미스터트롯 더 무비라 그래갖고 스크린에 본인들이 이제 찍어놨었던 걸 이제 제가 어, 듣기로는 뭐 다큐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올 것 같은데, 그걸로도 혹시 좀 인기를 더 끌 수 있을까요?
네. 네. 어. 네네네. 네. 음, 제가 볼 때는 그걸로도 많은 팬이 생길 거는 같지만 관객 수로 따지면은 어, 한 명이 됐든 두 명이 됐든 그러한 내용을 보시면서 훨씬 더 깊은 사랑을 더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음.
어.
어, 그 물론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공연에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작이 된다고는 들었지만 그래도 팬분들을 조금 더 확보하시겠네요.
네네. 네네.
오늘 선생님과 이렇게 미스터트롯 히어로 임영웅 씨의 사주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의 운세를 좀 봤고요.
네.
다음엔 더 신선한 인물로 제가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